안녕하세요. 오늘도 지푸라기 상담소에는 사연이 도착했습니다.
아, 사연이 도착했네요.
네.
제가 모르는 사이에 사연이 많이 지금 도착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꽤 많이 쌓여 있어요.
아, 그래요.
네.
빨리빨리 사연을 좀 답변 드려야겠네요.
네. 네. 바로 사연으로 가겠습니다. 네, 이분 사연을 요약하자면 현재 41살이시고 인테리어 디자이너로 활동하고 계세요.
네. 예. 예. 아, 인테리어 디자이너.
네. 그리고 혼자 다산동 아파트 월세로 거주 중이세요.
예. 다산동.
네. 당연히 무주택이시고 직장은 하남 덕풍동으로 자차로 출퇴근을 하고 계십니다.
아, 덕풍동 미사 강변 아래에 있는, 예, 덕풍동에, 예.
네. 그리고 지금 현재 내 집 마련을 원하시는 곳은 다산동 쪽이에요.
다산동.
네.
아, 뭐 그 이유가 특별한 게 있을까요?
거기에 이제 어머니도 거주하시고 친구들도 많이 살기 때문에 네, 그쪽으로 거주를 원하세요.
네.
그리고 현금은 총 2억 5천까지 마련 가능하시다고 하십니다.
현금 2억 5천.
네. 그리고 특별히 이분 사연을 저희가 선정한 이유가 있어요.
아, 그래요?
작년 초에 또 개인적으로 어려운 일을 많이 겪으셨고, 제가 사연을 구구절절히 다 읽어드릴 수는 없지만
아, 또 개인적 약간 사연도 있으니까요. 예.
되게 그 부동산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또 많이 겪고 계시고, 지금 저희가 도와주면 희망이 되겠다 싶어가지고 저희가 꼭 도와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분 사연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네. 예. 아, 그렇군요. 뭐, 예.
근데 이제 솔루션에 앞서서 일단 고민이 두 가지가 있어요.
아, 고민.
네, 늘 들어오는 고민인데, 네, 지금 아파트 집값이 이렇게 높은데 사도 되느냐, 이 질문을 또 해주셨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무리해서 아파트를 살 때 지금 내가 고른 아파트를 사는 게 맞느냐.
예. 네, 늘 들어오는 고민. 예. 아, 예. 예.
네.
그래요. 뭐 첫 번째 솔루션 얘기하면 결론적으로는 제가 매번 말씀드리죠.
네.
집은 사야 된다고.
네.
그리고 더구나 실거주와 오로지 투자 측면에서는 사실 투자 측면에서는 저는 사라고 얘기하고 싶긴 하지만 또 그거는 사람의 관점 그리고 어떤 지역을 선택하냐에 또 다르기 때문에, 하지만 실거주 측면 플러스 아마 약간의 투자도 좀 배제가 아니라 좀 포함되어 있지 않나 싶어요.
그거는 모두의 마음이죠.
모든 분들의 꿈이니까. 예.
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약간의 투자 비중을 낮추더라도 예를 들어 실거주로 한다고 하면 사는 게 좋죠. 왜냐, 첫 번째로는 생활 안정성 측면 좋고, 그리고 또 삼으로써 약간의 자산이 증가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두 가지만 보더라도 그냥 저는 사기를 추천드려요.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늘 한결같으십니다.
한결같습니다.
네.
두 번째 솔루션이 이게 추천하신 아파트 두 개가 있다는데 그걸 사도 될까요 말까요?
네, 본인이 고른 아파트.
그죠? 우선?
그렇죠. 네.
그러면 한번 이번에는 지도를 한번 보면서 한번 들어가 보죠.
네.
네. 다산동, 경기도 남양주시.
네.
예. 서울에서 동쪽으로, 예, 서울에 있는 동쪽에 있는 곳인데요.
네.
여기 이제 이 다산동에 거주하고 계신다고 해요.
네.
이 다산동은 기존에는 이 가운데 부분에 있는 약간 구축 아파트 위주로 있었고요.
네.
최근에 이제 신도시, 다산 신도시가 두 개 들어오면서 좀 확장이 됐죠.
네.
그리고 이제 이분이 그 직장이 여기에요.
네. 네. 한양 덕풍.
하남 덕풍
네.
여기 동이에요.
음,
그러면 뭐 출퇴근으로 하기에는 굉장히 서울에서는 굉장히 가까운 거리죠. 뭐 크게 문제 없어요.
네.
그래서 대중교통이 꼭 필요한 건 아닌 것 같고요. 그리고 이분이 추천해 주신 아파트가
도농 남양 아이라는 아파트거든요.
도농남양아이도, 아, 그러면 여기 있네요.
네.
그렇죠.
네, 바로 그거네요.
네, 아파트를 보죠. 도농역이 여기 있어요.
네.
도농역의 왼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음,
한번 시세를 볼까요? 아마 금액을 2억 5천 얘기한 거 보니까 25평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봐요. 제 생각에는.
네.
아, 25평이 지금 한 6억 초반. 보면 뭐 3베이, 우리가 흔히 아는 1베이, 2베이, 3베이, 거시까지 해서 3베이 구조가 좀 있고요.
네.
세대수가 382세대에서 한 940세대 정도 있네요.
음,
그리고 계단형, 국도식 아파트가 아닌 계단형 아파트고요.
네.
한번 주변 한번 볼까요?
네.
이게 단지가 지금 여기가 단지인데요.
네.
뭐 하나 이렇게 보면 나름 쾌적하고, 일로 쭉 길을 한번 나가보죠. 우리가 느낌을 실제 나간다고 쭉 한번 나가볼게요.
네. 네.
자, 나름 있을 건 다 있죠?
네, 뭐 생활하는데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요.
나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이곳을 보았고요. 두 번째 한번 가볼까요?
네, 두 번째는 토평주공 아파트.
토평주공.
네.
토평주공은 정확히 따지면 경기도 구리시예요.
그렇죠.
예, 수택동이라는 곳에 있는 곳이고요.
네. 음,
여기에 위치하고 있어요. 자, 여기도 아마 금액이 24평으로 봤을 때 비슷하니까 좀 선택했을 거라고 봐요.
음, 네.
여기 장점은 좀 주공이라는 이름이 붙은 만큼 세대수가 좀 크죠.
네.
많죠.
네.
그리고 방 3개에 욕실이 2개 있는 구조.
네.
그리고 693세대에서 604세대, 604세대에 있는 거 보니까 거의 이게 24평이 거의 주를 이루고 있죠.
음, 음,
여기도 인프라를 한번 볼까요?
네.
주변을 보면 이게 맞은편에 있는 데시앙, 그리고 이게 토평주공이에요.
네.
나름 사거리에 있을 건 다 있죠?
네.
괜찮죠?
어,
나름 주공이란 느낌 치고는 좀 쾌적하죠.
네.
예, 그렇게 막 너무 주공이란 느낌이 팍 들지는 않고 그래도 나름 관리가 좀 잘 되어 있다라는 좀 느낌이 좀 전반적으로 들긴 하는 것 같아요.
네. 어, 네.
자, 이 두 곳을 추천해 주셨는데 어때요?
네.
뭐를 선택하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저라면은 구리시에 있는 거 선택할 것 같아요.
그 이유가 있나요?
일단 직장이랑도 더 가깝고 서울이랑도 더 붙어 있으니까 입지적으로 더 좋지 않나.
예. 예. 입지적으로 더 좋지 않나.
네, 그런 생각을 했어요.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네,
그랬을 때 저의 결론적으로 보면 저도 같은 가격이라면 토평주공을 좀 선택하고 싶긴 해요.
네. 어,
그 첫 번째 이유, 구리시는 호재가 좀 있습니다. 첫 번째 호재라는 거는 8호선 2022년 하반기에 그 착공, 이제 착공이 아니라 예정이에요.
어, 네,
완공이.
네, 네.
그래가지고 보면, 자, 보이시죠? 여기에 여기 하나 들어오고요. 구리역에 여기 하나 들어오고요.
어,
그래서 이 호재가 여기 영향을 좀 많이 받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보다는 저기보다는 좀 더 좋은 선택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하나는 더 재건축 재개발이 있어요.
네,
그 재개발로 인해서 지금 아파트 가격이 굉장히 뜨겁고 좋아요.
네. 어,
그걸로 봤을 때 보면요. 자, 첫 번째 재개발로 시작했던 게 여기에요. 이편한 세상 임포 어반포레.
음,
그리고 지금 두 번째로 됐던 게 한양수자인.
네,
그 다음에 지금 한참 관리처분 인가를 받고 철거까지 다 된 수택 1 주택 재건축 힐스테이트.
네,
그리고 있고, 또 지금 여기 네모 이렇게 모양으로 있는 재개발.
네,
예, 이 재개발이라 하거든요.
네,
여기도 지금 관리처분 인가를 받아서 진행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C구역에 있어서 지금 전반적으로 여기 있는 곳들이 좀 핫해요.
네, 네, 어,
그래서 재개발의 호재, 그 다음에 8호선의 호재까지 해서 약간의 시세를 이끌 수 있고요.
음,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어찌됐든 다산보다는 서울의 근접성이 좀 좋습니다.
네, 네,
그러기 때문에 이 8호선을 타고 그래도 송파까지 빠르게 갈 수 있어요.
네.
그래서 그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만 선택한다고 하면 저는 토평주공을 선택하는 게 낫다라고 판단이 좀 돼요.
아, 그럼 노베님, 그럼 지금 이 토평 중앙 아파트를 구매해도 뭐 문제가 없다.
네, 저는 문제가 없다고는 봐요. 네.
어,
또 한편으로 이것보다는 또 조금 더 여기서 욕심을 내면 이 녀석도 연식 3%이 더 좋거든요.
네.
그래서 공부를 고려해 볼 수 있는데 이 녀석은 7억 5천이에요.
아,
그리고 그 대신 평형이 커요.
29평.
음,
다만 세대수가 17세대, 17세대밖에 없어서 아쉽긴 해요.
네.
그래서 여유가 있다면 만약 여기서 선택을 하면 이것도 전 나쁜 선택은 대안이 아니라고, 아니 대안이라고 봐요.
음, 음,
하지만 뭐 금전적인 걸 선택하면 여기죠.
앞으로 그 수택동이 천지개벽할 일만 남았네요.
그렇죠. 아마 구리시는 전반적으로 좋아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네,
서울의 인접성, 재개발에, 그 다음에 아마 구리시 자체에서 구리역 위주로 해가지고 구도심의 재개발에 굉장히 힘을 많이 쓸 거예요.
네, 네,
그러다 보면 당연히 전반적으로 지역의 환경이 좋아지기 때문에, 또 환경이 좋아질수록 새 아파트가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러면 시세 상승이 할 수밖에 없긴 해요.
네. 음, 네,
자, 그런데 저는 한편으로는 저의 선택은 사실 두 군데가 아니긴 해요.
네. 아, 사실 사연자도 그걸 기대하고 보내셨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사실 이 두 군데도 굉장히 매력적이고 좋은 곳이라고 볼 수 있긴 한데, 제 개인적으로 추천하고 싶은 곳은 다산동에 있습니다.
네.
이분이 원하는 다산동에 있어요.
아,
예를 들어 뭐 재개발하는 사놓거나 이런 것들은 사실 투자 측면에서 구리가 좀 더 나을지 모르겠지만, 이분이 선택하는 그 범위 내에서는 크게 차이가 없을 거라고 봐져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선택하는 지역은 바로 본론적으로 들어가 보면 저는 여기에 있는 남양주 다산 하나 꿈의 그림을 선택하고 싶어요.
네. 혹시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있습니다. 자, 우선 여기 다산동은 사실 약간 이 도농연 때문에 약간 분단되어 있는 느낌이 좀 있긴 해요.
네, 네,
그리고 기존 인프라는 여기 있는 이마트 쪽과 이쪽 위주로 좀 많이 형성이 돼 있어요.
네.
근데 신도시가 이렇게 생기면서 여기가 변하고 있어요.
어,
예전에는 사실 이 두 개의 아파트가 없었거든요.
네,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다산 신도시의 영향으로 인해서 들어온 아파트예요.
네.
그래서 지금 거의 상품성이 좋은 아파트라 거의 한 10억 가까이 하거든요, 33평에. 그리고 여기를 선택할 수 있는 이유 또 한 가지는 여기 보이시죠?
아, 음, 네.
제2청사, 그리고 일자리가 있어요. 지방 법원도 있고, 또 한 가지는 여기가 중심 상업으로 지금 개발이 한창 되고 있어요.
음,
왜냐면 청사 주변에는 먹거리와 인프라가 필요하잖아요, 기본적으로.
그렇죠. 네.
그래서 여기에 지금 오피스텔도 한참 분양을 하고 있고요.
네.
상권이 좋아지고 있어요.
음,
왜냐면 이 지역의 최대 단점이 인프라였거든요. 근데 이 인프라가 여기에 생기고 있어요.
음, 음, 네.
첫 번째 그 이유가 미래 가치가 좋다는 측면이에요.
네.
그리고 좀 더 먼 미래 가치겠지만 9호선 연장이, 9호선 5단계 연장이, 우리가 흔히 9호선 하는 4단계 연장은 하나까지 연결해 오는 거죠.
네. 네.
여기에서 5단계로 위로 올라와서 올라와서 저기 남양주 쪽까지 가는데 확정은 돼 있거든요.
네.
5단계가. 근데 정차역이 확정은 안 돼 있어요.
네. 네.
다만 도농용은 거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음.
그래서 여기도 9호선 연장된다면 여기서도 바로 강남으로 다이렉트로 갈 가능성이 높아요.
네.
이게 먼 미래긴 하지만요.
네. 그 아주 먼 미래라면 혹시 어느 정도가 아주 먼 미래일까요?
네. 4단계, 아까 말했던 5단계가 아닌 4단계도 27년에 완공이 예정되어 있어요.
네. 아.
그래서 사실 뭐 거의 없다고 봐도 생각을 해도 되지만 그래도 어찌됐든 좀 측면이 있다.
<laughs> 네. 네. 있는 것보다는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나으니까.
네, 없으니 그래도 그런 호재에 떠나서라도 이제 본질의 가치를 보면 좋은 게 2008년식이에요.
네. 네. 상품성이 아무래도 더 좋겠네요.
그렇죠. 아까 거기 있는 것보다는 훨씬 좋아요.
네.
우선 지하철도 연결되어 있고 주차장도 있고, 그리고 여기에 최대 장점은 이 신축들이 시세를 이끌어줄 가능성이 높아요.
네. 네. 음.
그래서 신축 영향을 많이 받을 수 있고, 여기도 초품화거든요. 나름 초등학교 가까워요.
네. 네.
다만 이쪽이 좀 언덕이긴 해요.
네.
근데 다만 그 언덕이 급경사는 아니고 그래도 완만한 언덕이라 괜찮고요.
네.
그 뒤에는 공원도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 이제 상권이 생기면 여기에 상권을 이용할 수도 있고, 한편으로는 이쪽을 상권을 이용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큰 문제는 없다고 보고요.
음. 네.
그리고 어찌됐든 도농역과 거리가 가깝잖아요.
네.
그래서 충분히 장점이 있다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기에 25평, 24평이죠.
네.
한 6억 한 5천에서 6억 9천 정도면 매수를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직장 다니기에도 충분히 차로 이동을 통해서 가기에 그렇게 먼 거리가 아니에요.
음.
왜냐 이쪽에서 월세를 좀 거주하고 계시니까.
네.
그래서 저라면 여기를 선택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옆에 있는 뭐 토평주공도 당연히 신축이 들어와서 이끌어주지만 옆에 있는 신축들이 시세를 계속 견인하기 때문에 덩달아 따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음. 아.
이 내 25평의 한계가 딱 정해져 있지만 옆에서 자꾸 부추겨주면 어떻게 돼요? 사람이? 흥이 더 나죠.
나죠. 네.
그것처럼 같이 흥이 날 수 있도록 갈 수 있는 여건이 있다고 봐요.
아, 네. 어.
그래서 저는 충분히 시세 측면에서도 이게 좀 더 좋지 않나 해요.
아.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좀 여건이 조금만 더 되면 저는 여기 있는 30평대를 권유드리고 싶어요.
네. 아.
왜냐?
네.
30평대 시세가 한 8억 3천이고 초반이면 사거든요.
네.
근데 이 평당가가 아직 2,500대밖에 안 돼요.
음.
근데 평당가는 이게 더 높아요. 2600. 원래 소형의 약간 특징이긴 하거든요.
네. 네.
그러기 때문에 33평도 더 올라갈 수 있다. 그런 여지가 있기 때문에 이건 25평뿐만 아니라 33평도 충분히 노려볼 만하다. 그래서 여건이 된다면 33평을 가고, 안 된다면 그냥 25평을 빠르게 7억 미만으로 해서 대출을 활용해서 빠르게 선택하는 게 저는 좋다고 봐요. 아마 이번 겨울에만 지나가도 이 가격으로 살 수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사연자분이 이거 솔루션을 받고 고민이 많이 안 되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요.
아, 이거 노비님이 내년에 오른다고 했으니까 이거 사야겠다. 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예.
네. 알겠습니다.
오른 것도 오르지만 아마 제가 아까 추천했던 단지가 이번 겨울에는 저가격으로 살 수 없는 확률이 높다라고 정확히 짚을 수 있죠.
네. 제가 노비님이 이렇게 확신하면서 말하는 건 또 처음 봐가지고 <laughs> 좀 당황했어요. 네.
당황했군요. 그래도 또 확신을 주기 위해서는 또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의 조언을 좀 듣고 참고는 하시되 그래도 어찌됐든 판단은 개인적으로 잘 하셔야 하기 때문에 좋은 판단을 하실 거라고 좀 믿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오늘도 노비님의 솔루션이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 또 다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알람 설정까지.